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 un 다음에 형용사가 쓰이는 여러 표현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처음에 They are unbearable burdens for me. Unbearable burden입니다. 원래 이 burden이 부담이란 뜻으로 해서 bear, bear가 걸머지고 견디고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 부분은 이미 다루었습니다. 링크를 걸 테니 확인 부탁드리겠는데요. Bearable 그러면 견딜 수 있는 부담. 그런데 un 견딜 수 없는 부담이다. 그것들이 뭔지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견디기 힘든 부담이다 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잘 쓸 수 있습니다. Unbearable burdens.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can live untroubled. 나 살 수 있죠. 여기까지는 아주 쉽잖아요. 그런데 untroubled 뒤에 바로 이어 붙여버리는 개념이에요. 영어는 결국 뒤로 가면서 단어를 붙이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trouble 그러면 곤란함, 어려움 등인데 troubled 곤란함, 어려움을 당한 거죠. Untroubled 즉 어려움 없이 그냥 편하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이 말은 어떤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에 굴하지 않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고 살아간다는 말이지 아무 일도 없는 천하태평인 상태에서 이런 말을 쓰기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 was an unexplainable feeling. Feeling, 감정이죠. 그러면 unexplainable, 단어 그대로입니다. 설명 불가한 느낌이었다. 어떻게 이걸 설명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느낌 자체가 있기는 한데 말로는 못하겠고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y were adamant and unequivocal about it. Adamant 하면은 강하게 자신의 주장을 펼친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저희 추후 강의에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 가서 자세히 다루고요. 강하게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요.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equivocal하지 않다. 이 단어는 vocal, 좀 익숙하죠? 목소리, voice의 형용사인데요. 목소리를 내는 거죠. Equi, equal이죠. 동등한 목소리가 난다. 즉 하나를 보고 두 가지 목소리가 난다. 그런 느낌이 equivocal이에요. 그런데 un, 그렇지 않다. 다시 말하면 다른 해석의 여지가 전혀 없다. 다른 어떤 재론의 가치가 없다. 확고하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확고부동하게 자신의 입장을 견지했고요. 그것이 아마 자신의 입장이겠죠. 그것에 대해서 확실하다. 다른 해석의 여지가 남지 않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His life seems to be unraveling. Seem이라는 것은 주관적으로 보기에 그렇다라는 뜻이죠. 객관적으로 가면 look이 됩니다. 그런데 그의 삶이 어떻게 보인다? Unraveling. 과거 강의에서 한번 다룬 바는 있습니다만 이 부분을 기억하기엔 쉽지 않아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이 ravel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엇이 엉켜있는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실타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그것이 엉켜있는 것이죠. 그것이 un, 풀어낸다라고 하면 결국은 꼬여있고 잘 안 풀리고 이런 부분이 풀려나간다. 그런 느낌이죠. 여기서는 삶을 주어로 했지만 mystery. 예를 들어서 그것도 unravel 된다. 그러면 도대체 뭔지 모를 어떤 그 내용이 해결의 실마리가 잡히고 풀리고 그런 느낌이 unraveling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un 그리고 형용사가 이루어내는 표현, 쉬워 보이지만 사실 이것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잘 쓰기 힘들거든요. 자세히 반복해서 여러분의 표현으로 만들어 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un과 형용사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표현 하나하나씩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